자, 안녕하세요. 뭐 제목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메지온, 이 메지온을 좀 보도록 할 텐데, 오늘의 메지온을 좀 보자면 연이은 상승에 의해 뭐 비해 뭐 비교적 다시 제자리로 좀 돌아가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러한 상황이 좀 연출되고 있어요. 뭐 그렇게까지는 뭐 불안할 정도의 하락은 아니다 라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미 이 메인 모멘텀의 부각의 역할로 이 오백억, 이 오백억이라는 이 투자 유치의, 이 투자 유치의 이슈야 우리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만한 내용일 테고, 이를 통해 죽어있던 이 수급이나 뭐 거래량이죠. 뭐 마찬가지로 같이 메지온의 활력이 불어넣은 사실을 본다면 이제까지 국내 증시에 보여줬던 이차전지, 뭐 리튬 테마처럼 허황된 주가 형성은 절대적으로 아니라는 겁니다. 뭐 그만큼 아직까지도 뭐 유데나필이라는 메인 모멘텀, 즉 재료에 대한 힘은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다. 그러나 이 오백억 유치를 제외한 다음에 이슈가 현재 없으니까 단지 이전 사례와 뭐 반려가 되겠죠. 뭐 이전 사례와 같이 가지 않을까 하는 어느 정도의 이 불안한 심리, 이 불안한 심리가 뭐 투심에 뭐 반영이 되어 단순하게 엘지죠. 이번에 이 엘지 큰사이 타이틀의 투자 유치라는 의미에 단지 올라간 주가라는 그러한 상황이 어느 정도 겹쳐서 이렇게 차익 실현의 매물로 나와 주었고, 그 와중에 또 공매도, 공매도도 좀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 공매도 수량도 그에 맞게 좀 늘어남에 따라 방해적인 요소가 현재 뭐 되고 있긴 해요. 하지만 이 아직까지도 유데나필, 이 에프디에이죠. 이 에프디에이 승인 가능성에 대한 주가 상승은 시작도 하지 않았다. 뭐 이렇기 때문에 아직 기대해 볼 만한 내용이 본다면 좀 아무래도 이 이십이일 날 계획하고 있는 주주 간담회가 현재 남아있긴 하죠. 뭐 이벤트 아닌 이벤트죠. 이 이벤트가 남아있는데, 아 그리고 이번 주주 간담회 시간이 좀 변경이 됐습니다. 뭐 이십이일, 어, 이거는 좀 여담이지만 이 세 시에서 이 두 시로 좀 변경이 됐으니까 우리 주주분들 좀 참고하시고, 평일 월요일이다 보니까 못 오시는 분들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이곳으로 문자 한 통 주시는 분들, 제가 이 단체방, 이 단체방 링크를 하나 드릴 텐데, 이 단체방 링크에 들어오셔서 이 제 라이브 방송이나 이 단체방에 따로 이 요약본, 이 피디에프 파일로 이 요약본 따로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뭐 다시 이야기를 이어나가서 어느 정도 지금 현재 이번 간담회를 기다리시는 주주분들 굉장히 많죠. 이게 좋은 의미가 될지 아니면 단순히 우리 주주분들에게 보여지는 이 액션만 보여질지 뭐 이렇게 순순히 가봐야 알겠지만 저는 현재 좋은 쪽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전 사례부터 이 메지온 자체가 이 주주를 위하는 마음, 이 마음이 좀 다른 기업들과는 좀 다른 느낌이 좀 보여졌죠. 이 승인이 이 반려가 된 이후에 주가 하락이 굉장히 크게 왔을 때 우리 주주분들에게 기다려 좀 주시면, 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부탁 아닌 부탁으로 이 무상증자 뭐 이벤트도 한번 보여줬고, 뭐 그 와중에 주주분들과 소통을 중요시하는 입장에서 이번 투자 유치, 즉 자금 조달은 우리 주주분들의 가치를 위해서다, 극대화하기 위함이다 라고 이렇게 말했던 걸로 보아, 뭐 본다면 이번 간담회에서도 우리 주주분들이 가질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이 걱정과 이 우려들, 이 두 가지 모를, 모두를 좀 해소하지 않을까 하는 이러한 그림이 현재 뭐 그려질 거예요. 뭐 그만큼 좀 기대 좀 해볼 만한 그러한 이벤트라고 생각합니다. 또 거기다가 이번 투자 유치도 이 투자 플랫폼이죠. 블루런 벤처스 뭐 플랫폼인데 뭐 이 타이틀에 아무런 이득이 없이 투자를 진행한다. 뭐 이건 따로의 여담이지만 뭐 투자 유치를 진행하기에는 이 과정이라는 게 있었어요. 이 과정인데 이 블루런 벤처스가 이번 투자를 결심하게 된 계기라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이 과정 중에 뭐 하나긴 하지만 임상 결과 보고서, 이 보고서가 십만 페이지 정도 됩니다. 이거 다 읽어봤답니다. 거기다가 이 에프디에이와 주고받았던 서류들 모두 검토하고 투자를 결정했다고 하죠. 이렇게 이 승인이라는 어느 정도의 확신, 이러한 베이스가 깔려 있으니까 이 엘지의 큰 손에 투자가 진행되었다를 볼 수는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연이은 이슈가 지금 현재 나와주지 않는 걸 본다면 뭐 이렇게 심심한 주가 당연하게 볼 수밖에 없겠죠. 근데 분명한 건 이 치료제, 이 치료제라는 타이틀을 걸고 이 에프디에이 승인의 기대감과 승인 이후에 보여질 이 가치는 이 필연적으로 주가에 쉼없이 올라가려는 그러한 상황이 그려진다. 그러나 여기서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좀 따로 있어요. 바로 또 뭐 이 시간과의 싸움이 되겠죠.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이 에프디에이라는 재료가 좋고 승인의 바탕이 현재 뭐 이제 깔려 있다고 하더라도 이 상승이 될 만한 뭐 요인들 연이어 빠르게 나와주지가 않는다면 이번 주가처럼 어느 정도 이렇게 제한되는 이러한 상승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 만약에 이번 투자 유치처럼 예상되지 않은 이러한 호재 이슈나 뭐 딱히 말하지 싶진 않지만 뭐 악재 이슈, 뭐 솔직히 두 가지의 경우 모두가 아울러 봐야겠죠. 이렇게 나온다고 한들 뭐 이렇게 요인으로 봤을 때 뭐 상승을 나와든 뭐 하락을 나오든 이렇게 오래 기, 오래도록 우리 여러분들이 기다린 만큼 지속적인 상승의 기대값을 뭐 기대할 수가 있을지 없을지는 좀 더 흘러가는 이러한 흐름 상황을 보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좀 진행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또 이 승인이라는 게 이 기대감과 구도가 나와줘야 어느 정도 반영이 좀 될 텐데, 지금 나온 거라는 이 승인을 바탕으로 한 엘지 큰사위의 오백억 투자 유치, 이거 꼴랑 이거 하나뿐이라는 겁니다. 이것도 엄밀히 면밀히 좀 따져보자면 이중적인 면모가 좀 있죠. 뭐 할인이나 뭐 풋옵션 뭐 이러한 없이, 뭐 이러한 이득들이 없이 투자를 진행했다는 것과 추가적으로 일 년 동안 이 보호예수, 보호예수가 있다는 것, 뭐 이렇게 보자면 굉장히 보기 좋아요. 아, 진짜 이 메지온에 대한 가치가 이렇게 얘네들이 <clears throat> 이점 없이 들어올 정도로 가치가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일반 투자자와 같이 주가가 올라가야 이득을 가져가야 하는 그러한 구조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보자면 또 그에 맞게 일 년 예수, 일 년 보호예수를 좀 가지고 투자를 진행했다. 얘들도 어느 정도 이 시간적인 요소가 좀 생각을 해서 진행할 수도 있다라는 이러한 가능성이 아예 현저히 없다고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진 못해요. 뭐 그만큼 판단하기도 어려운 만큼 이 좀 의아한 투자인 건 맞기에 우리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이번 투자의 이 실상을 좀 인지는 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내용이고, 뭐 그만큼 이번 투자로 인해 죽었던 에프디에이의 이슈가 다시금 부각된 시점에서 또 주가 형성이 어떻게 되어 가고 있나, 또 어떤 구간에 어떤 요소가 있는지에 대한 관심이 현재 필요한 시기지만, 이 현재 커뮤니티나 카페 뭐 정보들 뭐 공유한다고 한들 이미 주가에 반영된 이러한 모습이나 아니면 지난 이슈죠. 지난 이슈이거나 뭐 인터넷 기사로 나올 수 있는 내용들로 뭐 유추밖에는 딱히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알 수 있는, 알아낼 수 있는 것에 대한 한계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혼자 뒤적거리면서 찾아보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단체방에 운영하고 있는 단체방에 현재 공유되고 있는 이 증권가죠. 이 증권가에 나오는 투자 유치에 대한 정보나 이번 간담회 내용도 앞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라이브 방송, 이 라이브 방송이나 뭐 요약본, 피디에프 파일이죠. 이 파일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이곳으로 숫자 일 번 아니면 카톡 이 둘 중에 한 가지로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문자 주시는 분들 모두 참여하실 수 있게 카카오톡 단체방 링크와 참여 코드 두 가지 모두 우리 여러분들에게 안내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거 단체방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뭐 궁금증이라든지 뭐 현 주가와 다른 흐름에 대해서 좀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 나는 좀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보려고 뭐 이 구간에서 왔다, 뭐 이 구간에서 왔다 하시는 분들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만큼 빠르게 다음 보여줄 반등의 구간에 여러분들에게 딱 얼마까지, 뭐 일 차, 이 차, 삼 차 얼마다, 얼마고 얼마입니다. 이렇게 순차적인 매도 라인을 단체방의 공지사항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띄워 올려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서 이 메지온이라는 종목의 합리적인 이 가이드라인을 우리 여러분들 단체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아무쪼록 지금 현재도 나와 있는 뭐 보도 자료나 뭐 미공시 자료, 그리고 또 다음 이벤트 이십이 일자에 기대되고 있는 이 이벤트로 인한 주가 흐름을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해석하고 토론하면서 여러분이 가질 수 있는 이 의견들 자유롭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개미입니다. 뭐 개미라고 하면 좀 거부감이 좀 드시겠지만 뭐 그래요. 뭐 개인 투자다, 투자자다, 이렇게 개인 투자자라는 그러한 공통된 분모에서 가질 수밖에 없는 뭐 궁금증이라든지 거기에 대한 뭐 고충이라든지 고민이라든지 함께 이러한 내용들 서로 나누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토론방이니까 혼자 하시는 투자의 방향성보다는 함께 나눠서 서로 간에 이해를 하고 납득하는 또 하나의 투자의 방향성을 좀 잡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역대급 이 히든, 이 히든 종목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건 뭐 카카오톡과 별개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개인으로 제가 보내드릴 이야기인데, 뭐 자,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 얼마 전에 용인, 이 용인에서 이 삼백조 시장, 삼백조 이상의 규모의 반도체 마이스터고를 신설 추진한다 라는 이러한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같은 반도체 기업들의 협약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일상에 생활하고 사용하고 있는 이 스마트폰이라든지 뭐 피씨, 아니면은 뭐 자동차, 거기다 이 로봇까지, 뭐 이러한 제품들, 이러한 제품들을 생산을 할 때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건 이 반도체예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현 정부에서 현재 이렇게 자원 확보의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그만큼 이 주가가 뜨겁게 달궈졌던 이차전지, 이 이차전지와 그에 맞는 이 반도체까지 우리의 안보, 뭐 전략적인 핵심이다 이렇게 강조까지 했고, 추가적으로 다음 미래산업인 이차전지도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다라는 이런 말처럼 다음 테마 핵심으로 볼 수 있는 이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는 이러한 산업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 최근에 이 메모리, 이 메모리 반도체 재고 증가와 디램 가격의 하락으로, 하락으로 이 반도체 기업들의 적자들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고 주가는 전체적으로 바닥을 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되려 위기를 뭐로 바꾼다? 기회로 바라봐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반도체라는 건 이 모든 이 모든 산업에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제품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반도체 테마가 뜨겁게 불이 붙을 때 어떤 기업이 가장 큰 이 수혜, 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 보셔야겠죠. 자, 그러면 현재도 이 반도체 테마로 수혜를 받고 있거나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이 반도체가 이 생산을 이루어질 때 이 필요한 이 원자재나 장비, 그리고 최종적으로 제품을 만들고 거기에 포장하는 이 패키징, 이 패키징 같은 섹터들이 중심적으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이차 전지 종목으로 주가를 크게 상승을 했는데 나는 이 이차 전지로, 이 이차 전지 테마로 재미를 좀 못 봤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만큼, 이 반도체 테마만큼은 이 재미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이 반도체 종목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똑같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이것으로 종목 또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이 카카오톡과 단체방과 별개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오월, 이 오월 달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 선정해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이렇게 질 좋은 영상, 보기 쉬운 영상으로 더욱더 노력하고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우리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도 매매에 도움이 되는 그러한 좋은 소식과 좋은 종목으로 가지고 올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